안녕하십니까. 요즘 목이 아파요. 환절기라 그런지 목이 아픕니다. 우리 신랑님들 처음에 일정 중에 안내를 드릴 사안들, 그러니까 도움이 되는 그거를 추가적으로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냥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안내 자료라고 할 수 있겠죠. 그것들을 좀 준비하고 있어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을 거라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솔직히 세상에 준비된 인재 같은 거는 없어요. 준비된 인재 같은 거는 없고, 노력하고 좀 소통하고 바뀌려는 의지를 좀 스스로에게 보이고 이러면 제가 봤을 때는 희망이 있다. 국제결혼이. 준비된 인재는 없지만 최대한 좀 안내산을 좀 더 디테일하다고 해야 될까? 아무튼 좀 이렇게 우리 신랑 신부님들을 위해서 좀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와이프가 요새 잘 안 등장하는 이유가 이제 눈치채신 분들은 채셨겠지만 여기 19명이나 계시네 오늘. 임신을 한 지가 좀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새 와이프랑 영상도 잘 못 찍어요. 스트레스 안 주려고. 임신을 해서 지금 이제 배가 좀 많이 나왔어요. 진짜 한국여자가 문제입니다. 한국 여자가 진짜로. 우리 누나가 왔어요. 우리 누나가 왔는데 한번 놀러 왔어요. 원래 이제 경상남도에 있어요. 저는 와이프랑 원래 계획이 조리원에 뭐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그리고 그 가사도우미가 있어요. 그 출산 가사도우미가 있어요. 서비스 돈 내야 돼요, 그것도. 근데 조금 조리원보다는 저렴해요. 제가 좀 돕고 요럴 계획으로 해서 우리 와이프랑 싸바싸바 좀 요렇게 좀 입 좀 털어갖고 그렇게 <laughs> 효가 된 상황이었거든요. 좀 금전적으로도 좀 부담이 되고 그래서. 근데 우리 누나가 오더니 무조건 3주는 해야 된다고 최소. 진짜 미친 것 같아요. <laughs> 머리 아파요 진짜. 왜 이러죠 한국 여자들은? 진짜 머리 아픕니다. 머리 아파. 아니 자기가 돈도 안 주면서. 사이나 참. 베트남 시골은 아직 조리원 문화는 없어요. 물론 이제 제가 모든 시골을 가본 건 아니고 뭐 시골에도 잘 사는 집들이 있기 때문에 다 몰라요. 그렇지만 보편적인, 특히나 우리가 국제 결혼을 하는 그런 시골의 신부들은 조리원 문화가 있는 건 알겠죠. 틱톡이나 이런 걸 보면. 근데 조리원이 없어요. 거기 문화는.
그래서 제가 일주일에서 2주일로 싸바싸바를 해놨는데, 우리 누나가 최소 3주다. 무슨 소리냐. 아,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laughs> 우리 와이프 옆방에서 듣고 있습니다. 예. 뭐 다 아는 내용이니까 서로. 안 그래도 그랬어요. 우리 누나가 문제다. 우리 와이프한테도 적당히 하자 우리는 이렇게 해놨어요. 우리 누나가 오지 말라 그랬어요. 다시는 오지 마라. 그런 소리 할 거면 우리 잘 살고 있는데 오지 말아라. 네, 그랬어요. 아, 그런가요? 베트남 말고 다른 국가도 거의 없나요? 조리원 문화가? 뭐 가봤어야 알지. 저는 어렸을 때 일본 가보고 그다음에 베트남, 동남아 요렇게 잠깐씩 한 번씩 간 거 외에는 가본 데가 없어요. 중국도 안 가봤고. 아, 중국 옛날에 경유해서 한번 가봤네요. 그 애기 배고 이렇게 애기가 좀 많이 나왔어요. 이제 좀 안쓰러워요. 좀 이렇게 좀 옆에 있으면, 옆에서 지켜보면 좀 불편함도 알겠고, 물론 이제 저기 그 이렇게 간접 체험하는 거 있죠. 이렇게 뭐 남자들이 뭐 그런 것까지 할 생각은 없고, 근데 옆에서 봐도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새 설거지도 많이 하고 도와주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아유, 뭐 애기 자체가 무거운데요. 뭐 벌써 1kg 몇 킬로라더라? 1kg 가까이 됐을 거예요. 벌써. 우리나라 남자들 중에 뭐 워낙 여자한테 잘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헌신적으로 뭐 거의 뭐 잡혀 사는 사람들도 많고, 퐁퐁남이라 그러죠. 그런 사람도 많고. 그래서 뭐 솔직히 제가 잘한다고 장담은 못 드려요. 그러나 조금은 최선을 다하고 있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추석 끝나고 또 베트남을 가요. 또 베트남을 가는데 당연히 해야 될 일들을 하고, 또 우리 신부님들 1대1 면담도 좀 하고, 또 개인적으로 볼 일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볼 일도 좀 보고, 그러고 또 돌아오면 또 우리 여기 계신 분들도 나중에 이미 저보다 선배님들도 많겠지만 나중에 애기 좀 생기면 좀 많이 잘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보다. 예, 정말로. 젊기 때문에 확실히 힘이 좋긴 해요. 힘이 좋긴 한데 그래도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뭐 지금은 워낙 배가 나왔으니까 와이프가 맞다. 왜 지금까지 말 안 했냐면 와이프가 비밀로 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쉬쉬했던 거고, 이제는 워낙 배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얘기해도 될 시기가 왔고 와이프한테도 어느 정도 언지를 줬습니다. 근데 아무튼 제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임신한 20대 와이프가 힘들까? 아니면 임신 안 한 내가 힘들까? 40대 중반에, 제가 80년생이거든요. 실제로 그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아니 왜냐면 와이프가 예를 들면 이게 아프대요. 뭐 요렇게. 근데 저도 아프거든요. <laughs> 그래서 다 주물러 주긴 하는데 뭐 허리가 아프대요. 그럼 허리 주물러 줘요. 당연하죠. 임신했는데. 근데 와이프가 허리가 아플 때 주물러다 보면 나도 아픈데. 그리고 어깨를 주물러 주고 있다 보면 나도 아픈데. 그러니까 그 횟수를 보면 제가 더 많이 아파요. 근육도. 그런 거 보면 20대 임신한 와이프가 더 힘이 좋지 않나. 저보다. <laughs> 기분 탓인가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그 정도로 확실히 젊음이 좋습니다. 옆에서 보면 젊음이 좋아요. 확실히 젊음이 좋아요. 그래서 뭐가 걱정이 안 되냐면, 제가 나중에 이제 힘이 좀 많이 빠졌을 때 우리 와이프가 조금 뭐 저랑 그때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힘 좋은 엄마가 있는 거잖아요. 어쨌건 젊은 엄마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생각을 해요. 그런 부분을 생각하는 게, 뭐 엄마가 만약 예를 들어서 뭐 저는 이제 그 전에 한국어를 계속 강조하면서 좀 더 좋은 곳에서 일했으면 좋겠지만, 또 그 젊음으로 인해서 집에 와서 또 아이랑 이렇게 지내는 것, 시간들 이런 게 애가 만약에 15살이면 저는 우리가 이제 100세 시대가 넘어갔잖아요. 지금 막 110세, 120세 뭐 이런 얘기 나오니까. 그래도 어쨌건 제가 그때 60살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해 줄 거니까. 저는 싫어도 애는 좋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좀 그런 장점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최근에. 아기가 있으니까 그런 쪽의 생각들을 많이 또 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자기 위치에 맞게 이 생각들이 좀 바뀌는 것 같아요.
장점이다. 무조건 장점이죠. 젊은 엄마 얼마나 좋아. 애기 입장에서도. 물론 이제 한국말 좀 열심히 해서 아이 사춘기를 아이가 엄마랑 좀 얘기도 좀 할 수 있게끔 최소한의 우리 엄마가 이제 외국에서 왔다라는 것은 인정하면서 대화는 할 수 있는 정도로 이제 그때쯤 되면 한 10년 살았으면 뭐 귀화도 했을 거고 잘하겠죠. 젊은 엄마와 아이와 이렇게 얼마나 좋아요, 보기. 아무튼 조리원 짜증납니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약간 좀 웃자고 한 얘기고 뼈는 좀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좀 웃자고 한 얘기고 조리원은 2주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출산 도우미, 예, 집으로 와줘요. 음식도 해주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그 재료만 사다 드리면 음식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그 다음에 몸도 좀 이렇게 닦아주고 아무튼 다 해줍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제도는. 그리고 조리원보다 저렴해요. 그래서 그걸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 볼 생각이에요. 아직 적극적으로 알아보진 않았는데 한번 가서 설명을 들은 상태고, 와이프가 보여준 틱톡을 보니까 저기 페이스북이었나 틱톡이었나, 요새 페이스북 잘 안 하더라고요. 틱톡일 거예요. 틱톡 보니까 음식 진짜 잘해줍니다. 진짜 잘 나와요. 잘 해줘요. 만들어줘요. 그리고 리뷰 보니까 맛있다 하더라고요. 진짜 아이 낳기 좋다. 그리고 이번에 추석에 우리 국제결혼 하신 분들 장인 장모 또 자기 부모님 용돈 얼마씩 드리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뭐 다 드렸습니다. 다 드렸고. 그래서 돈이 지금 휘청휘청합니다. <laughs> 그래도 할 건 해야죠. 그렇다고 뭐 제가 뭐 무리할 수도 없는 상황이라 적당히 인사치레 섭섭하지 않게 양가 다 했습니다. 다 했고, 뭐 원래는 저는 그 와이프랑 옛날에 얘기할 때 추석에는 돈을 안 하고 설날에만 하자라는 식의 대화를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제가 분명히 있어요. 근데 추석이 되니까 변했습니다. 추석에도 해야 된답니다. 추석, 베트남도 추석에 해야 된다네요. 그래서 그게 진실인지 아닌지는 굳이 알아볼 필요는 없고, 알았다. 왜냐면 우리 집, 우리 엄마도 우리 어머니한테도 줄 거니까. 그래서 알았다. 그래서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제 기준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랑님들도 나중에 자기 기준으로 하면 돼요. 그리고 한국 기준으로. 그러니까 내가 베트남 뭐 물가나 베트남 환율 뭐 이런 거 자꾸 따지고 남한테 물어볼 필요도 솔직히 잘 없고요. 물론 이제 저한테는 물어보셔도 뭐 되는데 저도 그런 데이터는 없고요. 제가 얼마 있습니다 알려드릴 수는 있어요. 저희 신랑님 같은 경우는. 근데 그냥 자기가 자기 엄마라면 얼마 할지, 그리고 자기 엄마를 조금 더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장인 장모가 한국 사람이었으면 얼마나 할지를 생각해서 그냥 그 기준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아니 내가 내 기준이 그 정도인데 뭐. 그리고 뭐 나랑 비교할 필요는 없어요. 비교할 필요 없고, 우리 신랑님들도 제가 보면 이 소득이, 전 소득을 알잖아요. 우리 신랑님 소득을 다 알잖아요. 소득이 진짜 천차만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자기 기준에 맞게, 그리고 자기 배포에 맞게. 대신에 그런 건 있죠. 뭐 한 번 하면 계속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만큼만, 너무 초반에 무리해서 그런 걸로 마음이 사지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이제 고마워하고 같이 웃고 즐겁고, 뭐 예를 들면 우리 옛날 유튜브에 보면 전 그래 본 적은 없지만 막 이렇게 돈 10,000원짜리 이렇게 팍팍팍 총으로 쏘고 이런 건 재밌긴 한데 고맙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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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하면 세상에 돈은 줘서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고 자기 기준에 맞게, 자기 배포에 맞게 이번 추석에 하시면 되고, 한국에 오기 전에는 조금 덜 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의 방법이에요. 좋다 나쁘다는 말할 수 없고 좀 덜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다. 할 생각이 있으면 해라가 아니라 할 생각이 있다면 조금 덜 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다. 저는 실제로 우리 와이프랑 결혼할 때 첫 해, 한국 오기 전 첫 해 설날에는 조금 덜 했어요. 저는. 그래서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지 뭐 좋다 나쁘다는 말할 수도 없고, 하고 말고도 자기 자유예요. 신부가 얘기할 수도 있어요. 넌지시 또는 직접적으로. 왜냐? 설날에 다 하니까. 뭐 지금 우리 와이프 주장으로는 추석에도 다 한다니까. <laughs> 직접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간접적으로 돌려서 얘기할 수. 직접적으로 얘기했다고 해서 잘못된 건 아니고. 그래서 그렇게 추석은 정리가 다 됐습니다. 그래서 추석 연휴에 저는 서울에 있고요. 한국에 부천, 저희 집 부천이죠. 부천에 있고요. 10월 중순쯤에, 중순 좀 넘어서 베트남으로 갑니다.